이렇게 새 노트를 사고 영어 공부를 저는 제가 어제 나가서 던킨도너츠에 가서 요거 두 개를 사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아침으로 먹으려고요. 저는 요즘 아침 일어나자마자 하는 생각이 오늘 뭐 먹지랑 오늘 뭐 하지? 이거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제가 거의 비행을 안 한 지 3주가 됐는데 3주 동안 진짜 뭘 안 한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좀 영어 공부도 하고 좀 생산적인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집 정리도 좀 해야 될 게 아직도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이 식탁에 놓여져 있습니다. 제가 크리스마스 때 장식해 놓은 것들인데 지금 4월인데 아직도 안 치웠어요. <laughs> 하나만 먹으려고 했는데 이것도 마저 먹으려고요.
제가 이제 영어를 공부를 좀 해보려고 새 노트를 샀어요. 너무 귀엽죠? 이거를 한국 grocery store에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주문을 해서 여기다 이제 영어 공부를 제대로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렇게 새 노트를 사고 영어 공부를 제대로 해보려고 하는데 얼마 전에 올린 영상에 댓글로 어떤 분이 영어 공부는 어떻게 했는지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어 공부하는 방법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이거는 정말 특별한 방법은 아니고 그냥 제가 오랫동안 해왔던 영어 공부 방법입니다. 근데 정말 면접에는 관련이 없는 영어 방법이고 그냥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영어 공부를 하는구나 정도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주로 영어 공부를 할 때 그냥 한 하루에 10분에서 15분 정도 그냥 영어 지문을 아무거나 상관없이 그냥 영어 지문을 읽어요. 소리내서 읽는 게 저는 매일 하는 영어 공부거든요. 저는 이 더 가디언이라는 앱을 잘 사용하는데 사실은 제가 원래 핸드폰으로 항상 보는데 오늘은 핸드폰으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서 노트북으로 볼게요. 그리고 저는 항상 제가 좀 관심 있어 하는 그런 토픽을 골라요. 그래야 좀 읽는데 재밌기도 하니까. 제가 와인을 좋아해서 이걸 한번 볼게요. 이걸 그냥 소리내서 읽는 거예요. The dilemma: I'm a 50-something mom of teens with a busy job and the menopause. My drinking has increased over the last 5 years, only in the evening. And it has never impacted work or family, but it peaked at a bottle of wine 5 out of 7 nights a week. My husband joined me. I realized that I'm an alcoholic. I asked my husband not to drink in the house for a while, or to wait until after I was in bed. But he won't stop on the basis I'm the problem drinker, and not him. He says I'm being a control freak and setting out unacceptable rules. Recently, he persuaded me to have a glass of wine. I drank a bottle and had the worst hangover the following day. Tonight, my husband asked me to bring home a couple of bottles of wine, but I refused. 그냥 이렇게 소리내서 읽고 여기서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저는 이 노트에다 적어요. 근데 저는 주로 이렇게 더 가디언 앱을 읽으면 이런 토픽 같은 경우에는 모르는 단어가 요즘에는 많이 없어서 이거는 괜찮은데 이제 읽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이제 이렇게 노트에 적곤 합니다. 그게 제 영어 공부 방법이에요.
너무 예뻐요. 지금 온도도 너무 딱 적당하고 좀 낮에는 더웠는데 해가 지니까 좀 선선해지네요.
얘를 요 위에 놔두고 요거를 밑에 놔둬서 이렇게 손으로 잡고.
아, 똑똑한데. 하나, 이번에,
오. 나 허리 지금 완전
아니야.
그래서 한 톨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한 톨도 아끼지.
강진쌀.
강진쌀, 이거 진짜 한국쌀이 진짜 달라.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밥을 먹으러 친구네 집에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겹살을 먹을 거라서 삼겹살을 꺼내서 친구네 집으로 들고 가려고요. 소주도 들고 갑니다. 저희 집은 11층, 친구네 집은 18층입니다. 지금 뭘 만들고 계신 거죠?
저는 김치찌개를 만들기 위해 양파를 썰었고 마늘을 다질 거예요.
오, 김치찌개용 참치도 있고 두부. 그러면은 진짜 오빠가 태어나기 10년, 거의 10년 전부터 일을 하셨던 거네.
전 거의 뭐 5, 6 모르겠다. 어떡해.
근데 아버지는 되게 후련하실 것 같은데?
불안한데 뭔가 나는 불안한 거야. 아빠가 잘하고 있을까.
어. 에이, 야, 이제 쉬실 때도 되셨지.
그치. 아빠는 잘 놀고 있는 것 같아.
양이 진짜 많겠다, 이 김치찌개.
괜찮아. 내일 또 내가 먹으면 돼.
맞아. 두고두고 먹어.
괜찮아.
이거만 하자.
응.
충분해.
김치찌개도 있으니까.
어. 오!
소금 더 넣을까? 조금? 괜찮아?
조금, 난 좀 더 매웠으면 좋겠어.
그래. 야가정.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됐어. <laughs> 좌우 반전.
왜 이래, 머리?
이거 그냥 여기다 놓을게.
이건 봐.
너 익은, 나도 익은 거.
그럼 조금만 넣자.
어. 아, 내가 센 거 말한 건 나는 이 삼겹살.
아, 시즈닝 말고.
나는 그냥 정말 순수한 삼겹살.
아, 그럼 각자 알아서 하자.
어, 그래.
각자 그 앞에, 어.
한 줄은 뿌려. 아, 구워가지고 뿌려 먹어.
고기가 진짜 신선해 보인다.
Oh my god.
응.
아, 제주 아일랜드.
아, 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큰일 났어. 어. 너무 부드러워서 지네끼리 끊을 것 같아. 붙여줄게, 내가.
꼬들빼기 김치랑 삼겹살, 콩나물 무침, 쌈무, 그 다음에 김치찌개까지 끓였어요.
남은 건 일단 넣어놓는다.
아, 근데 나는 그거 하면은 약간 그런 경보음 혹시 날까 봐.
어. 어, 현기증 나. 아, 참기름, 참기름.
소맥을 지금 친구가 말고 있습니다.
참기름. 아, 흘렸어.
오, 너 너무 프로페셔널하지 않은데?
아까운 거. 아, 오랜만에 닦았네.
오랜만에 먹잖아요, 우리 이렇게.
오랜만에 해서. 예.
야, 이거는 다시
맛있어?
얘들아, 얘들아.
찍어야 돼. 맛있어?
응.
근데 고기가 되게 질긴 것 같아. Thank you.
얘들아. 어, 미안해요.
괜찮아요?
Cheers 할래?
Cheers.
Cheers!
해요?
근데 얘는 이게 너무 가득 차서
해주세요.
어.
금방.
괜찮아.
괜찮아?
Go! 와.
그래서 금방 막!
와!
와.
아.
봐봐, 여기서 예전 거. 나 못생겼. 어?
아니야. 진짜.
어, 잘생겼지?
잘생겼다.
훈훈해.